요즘 현미랑 채소 챙겨 먹는 사람 많죠? 근데 암 환자들 사이에선 이 조합이 거의 필수급이에요. 왜냐면 암세포가 자라기 힘든 환경을 만드는 데 직결되거든요. 암 환자라면 꼭 알아야 할 네 가지 필수 항암 음식 소개합니다. 화면을 두 번 클릭하면 온 가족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. 오늘도 건강. 첫 번째는 바로 귀리. 현미보다 단백질이 많고 암세포를 공격하는 몸의 면역세포인 엔케이세포를 활성화시켜 증식 자체를 막아줍니다. 그야말로 슈퍼곡물이죠. 두 번째는 마늘이랑 생강. 그냥 향신료가 아니죠. 알리신, 진저롤, 쇼가올 같은 성분들이 진짜 강력한 항암 효과를 내요. 생으로 먹기 부담되면 삶아서 꿀 살짝 넣으면 먹기도 쉽고 흡수도 잘 될 거예요. 세 번째는 고구마. 이눌린 성분이 장 건강과 항암까지 책임져요. 든든하면서도 몸에 좋은 최고의 간식이죠. 마지막으로 해독 주스. 그냥 갈아 먹는 게 아니에요. 브로콜리, 양배추, 사과, 당근을 익혀서 갈면 흡수율이 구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가요. 특히 사과 껍질에 든 솔리시드 성분은 암세포 자살 유도까지 해준답니다. 이 네 가지 음식 하루 한두 끼만 식단에 넣어도 몸 상태가 확실히 달라질 거예요. 이건 그냥 건강식이 아니라 재발을 막는 중요한 식단입니다. 오늘부터 꼭 실천해보세요.